시월 십오일 Light and Delight 말씀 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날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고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갈 소망을 갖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을 더 깊이 사모하며 오늘도 주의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할 때 우리의 귀가 열리고 생각이 열리고 마음이 열려 주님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주님께서 뜻하신 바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합니다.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부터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에 있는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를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이십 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다. 주님, 사기꾼들과 기만자들에게서 내 생명을 구하여 주십시오. 너희 사기꾼들아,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떻게 하시겠느냐? 주님이 너희를 어떻게 벌하시겠느냐? 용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싸리나무 숯불로 벌하실 것이다. 괴롭구나. 너희와 함께 사는 것이 메섹 사람의 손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이나 다름없구나. 게달 사람의 천막에서 더부살이하는 것이나 다름없구나. 내가 지금까지 너무나도 오랫동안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왔구나. 나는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내가 평화를 말할 때에 그들은 전쟁을 생각한다. 네, 오늘부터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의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 시편의 표제가 붙어 있는데 이 열다섯 개의 시편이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라는 표제가 붙어 있고, 어, 백오십 편의 시편 중에서 열다섯 개의 시편이 성전을 향하는 사람들의 노래, 이 노래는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불렀기 때문에 이러한 표제가 붙어 있는데 그 말씀의 내용들을, 그 노래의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열다섯 개의 시편이 시편 안에 십분의 일, 다시 말하면 시편의 십일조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아주 중요한 내용들로 우리가 마음속에 담고 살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중요한 상징이 그 안에 있고 그 의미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주님 앞으로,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를 우리가 잘 읽고 묵상하면서 이 노래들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잘 간직할 수 있고 이 노래에서 표현한 기도 또 찬양 이것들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며 살아갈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중에 첫 번째로 있는 백이십 편 말씀을 함께 읽고 우리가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성전에 올라갈 때 여러분 어떠한 준비를 먼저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성전에 올라간다라고 하면 음, 요즘이야 우리가 성전이 교회 예배당이다라고 그렇게 동일시하는 것은 거의 없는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 음, 비슷하다 아니면 뭐 그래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예배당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아마 많은 분들이 예배를 드리러 갈 때에는 조금이라도 자신의 에, 겉모습이라든지 아니면 뭐라고 할까요? 마음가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돌아보고 성찰하면서 내가 주님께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가 되어 있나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주 오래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교회에서 헌금 드릴 때 우리 뭐 지폐를 다리미질로 이렇게 다려서 주님께 드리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표현했던 어른들도 있었잖아요. 그 정도로 성전에 올라간다, 예배당으로 나아간다라고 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이 참 단정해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러한 마음과 한번 비교하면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열다섯 편의 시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이 노래에서는 부르짖는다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부르짖습니까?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께 부르짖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고는 있는데 지금 나의 삶에는 고난이 있고 그 고난 때문에 내가 주님께 부르짖고 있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다. 내가 나의 부르짖음, 주님의 응답, 이것들이 있는 내 현실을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다시 한번 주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사기꾼들과 기만자들에게서 내 생명을 구하여 주십시오. 자, 일 절에서는 분명히 고난을 받을 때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다라고 했, 했는데 지금 자신의 현실은 사기꾼들과 기만자들에게 그렇게 붙잡혀 있고 주님께 내 생명을 구해달라고 다시 한번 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것을 여기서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예, 예전에 내가 부르짖고 주님의 응답을 받았는데 지금 또 이렇게 힘든 상황이 있다. 내 주변에 있는 사기꾼들, 기만자들이 또 나를 힘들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의 현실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고난을 뭐 한 번 받았습니까? 어, 옛날에 받았으니까 앞으로 내가 고난이 없을 것이라고 그렇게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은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뻔히 잘 알고 있잖아요. 예, 시인은 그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그 노래를 부르고 있는 이 백성들이 자신들의 현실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갈 때 주님의 임재를 바라볼 때에 주님께 간절히 먼저 원하는 것은 주님, 내 생명을 구해 주십시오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아주 그 강력한 믿음이 시인에게 있고 이 백성들에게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너희 사기꾼들아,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떻게 하시겠느냐, 주님이 너희를 어떻게 벌하시겠느냐, 그러면서 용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싸리나무 숯불로 벌하실 것이다. 나 지금 너희들에게 괴롭힘 당하고 있지만 너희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다 벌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거죠. 고난이 있지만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믿음을 가지면 고난이 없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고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 시에서 알, 알 수 있는 거죠. 이미 알고 있는 것이 시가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거죠. 그러면서 내 현실에서 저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그런 현실이 참 괴롭다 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죠. 괴롭구나. 너희와 함께 사는 것이. 누구요? 사기꾼들, 기만자들, 나를 속이는 사람들. 어, 온갖 좋은 말로 나를 이렇게 뭐 꼬드기기도 하고 뭐 온갖 모든 것을 다 줄 것 같은 그러한 말을 하지만 결국에는 다 거짓으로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할 사람들, 그들과 함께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함께 살고 있다. 세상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살고 있고 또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고 있지만 결국 우리의 현실 속에는 이런 괴롭힘을 우리들에게 계속 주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인이 메섹 사람의 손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 게달 사람의 천막에서 더부살이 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언제 내가 쫓겨날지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이 사기꾼들, 기만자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육 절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들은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
싸우려고 하는 사람들, 전쟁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사람들을 괴롭히면서 결국 음, 사람들에게 괴로움을 심어주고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사람들, 사람을 속이는 일을 그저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 그저 싸우려고만 하는 그런 사람들과 이 시인이 지금 같이 지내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자신은 어떤 사람인가 말합니다. 나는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내가 평화를 말할 때 그들은 전쟁을 생각한다. 아, 첫 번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이렇습니다. 성전에 올라갈 때 우리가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할까? 좀 단정하게 또 뭔가 가장 좋은 모습으로 예배 시간에 우리가 보통 그렇게 나아가잖아요. 그렇게 가려, 예배당에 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조금, 아, 나는 컨디션이 안 좋아. 내가 좀 고민하는 게 많아. 그러면 예배당에 가는 것조차 요즘에는 좀 뭐라고 그럴까? 좀 주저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이 시편 백이십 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예배의 태도에 아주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는 것 같습니다. 괴로움을 당할 때에도 성전으로 향하는 겁니다. 오늘 이 노래의 제목을 음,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라는 제목을 성경책에 이렇게 붙여져 있더라고요. 예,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내가 뭔가 좋은 것이 있어서 하나님께 내가 무엇인가를 잘 드릴 수 있어서 나아가서 하나님께 뭔가 멋지게 드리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내 현실, 고통당하고 있는 현실, 아프고 힘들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고 전쟁을 꿈꾸는 그런 사람들, 전쟁을 생각하면서 나를 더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 세상이 이렇게 사기꾼들과 기만자들로 가득 차 있고 전쟁을 일으키려는 그런, 그런 악한 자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실 것이 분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 아직도 이렇게 괴롭게 살아가고 있고 그럼에도 내 마음속에 있는 소망은 평화를 누리고자 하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주님께 내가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오늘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기에 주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면서 주님, 그 성전 앞으로 내가 나아갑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하나님께 그러한 기도를 했었어요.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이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면 주님 응답해 주십시오, 고쳐 주십시오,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구했기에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는 곳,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평화를 경험하는 곳, 그곳이 되기에 우리의 현실이, 현실이 어떻든지 오늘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시편 백이십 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적용하는 내용들을 좀 정리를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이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의 이 시작인데, 성전에 올라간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니 하나님의 임재를 향해 우리가 올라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의 내용은 어떤 것인가? 예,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임재를 향하고 있지, 있지만 우리가 사는 현실은 거친 골짜기를 걷는 것과 같다. 우리는 평화를 원하지만 세상의 사기꾼들은 전쟁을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는 이 노래의 중심에는 하나님, 우리가 평화를 갈망하는 사람들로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데 이것은 단순히 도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평화를 이루기 위한 성전 하나님의 임재를 향한 이 모든 거친 세상을 내가 돌파해 나아가는 것입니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 노래를 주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라는 적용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음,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에서 내가 노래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오늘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니 우리도 주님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그러한 결단과 믿음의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